가족은 믿어야 하는 존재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가족이 가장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면 당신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그날 남편의 핸드폰이 울렸다. 시어머니였다.
너희 다음 달부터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보내야겠다.
나는 순간 귀를 의심했다. 갑자기 이백만 원이라니? 남편은 당황한 듯 물었다.
무슨 말이야, 엄마? 갑자기 왜 돈을 보내?
그런데 시어머니의 대답은 더 황당했다.
네 동생 결혼 준비하는데 아직 전세금이 모자라서 말이야. 네가 좀 도와야지.
나는 순간 숨이 턱 막혔다. 시누이 결혼 비용을 왜 우리가 내요? 시어머니는 한숨을 쉬며 말했다.
애미야, 네 남편도 우리 집 아들이야. 가족끼리 서로 돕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우리도 대출 갚느라 빠듯한데 시누이 결혼비까지 부담하라니? 나는 남편을 바라봤다. 남편은 곤란한 얼굴이었다. 그리고 그때 시어머니의 한마디가 결정타를 날렸다.
그래도 네 동생인데 모른 척 할 거야. 니네 집은 너희가 벌어서 잘 살잖아. 가족을 좀 생각해야지.
나는 순간 혈압이 올랐다. 이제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
당신의 선택은 A. 그럼 우리 결혼할 때 시누이가 낸 돈도 돌려받아야겠네요. 라고 맞받아친다. B. 조용히 남편과 상의하고 강경 대응을 준비한다. C. 저희도 여유가 없으니까 못 도와드립니다. 라고 단호하게 거절한다. D. 시어머니를 향해 저희 돈 문제는 저희가 결정합니다. 라고 강하게 경고한다. 자, 선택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당신의 운명이 펼쳐집니다. A를 선택한 당신.
나는 차분하게 미소 지었다. 어머님, 그러면 저희 결혼할 때 시누이가 도와준 돈도 계산해서 다시 받을까요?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굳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말했다. 결혼식 축의금, 혼수 비용. 그럼 저희가 시누이한테 돈 받은 게 얼마였죠? 시누이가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그, 그게 아니고.
나는 여유롭게 미소 지으며 덧붙였다. 가족끼리 서로 돕는 거라면서요? 그럼 우리도 받은 만큼 다시 돌려받아야죠. 그 순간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당신은 논리적으로 상황을 해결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너무 직설적인 태도는 관계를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B를 선택한 당신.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하지만 남편과 눈빛을 주고받았다. 그날 저녁 남편과 깊은 대화를 나눈 후 단호하게 결론을 내렸다. 다음 날 남편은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우리도 지금 사정이 어렵고 대출도 갚고 있어. 우리 돈 문제는 우리가 알아서 할게.
시어머니는 바로 화를 냈다.
너 왜 그렇게 싸늘하냐? 가족끼리 좀 도와주는 게 뭐가 나쁘다고 그래?
남편은 짧게 대답했다.
우리는 우리 가족을 챙길게. 동생 결혼은 엄마가 알아서 해.
결국 시어머니는 한동안 연락을 끊었다. 하지만 그 후 남편은 경제적으로 더욱 독립적인 태도를 가지게 되었다.
당신은 현실적이고 신중한 성격입니다. 하지만 가족과의 관계를 고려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C를 선택한 당신.
나는 시어머니의 말을 끊었다. 어머님, 저희도 여유가 없으니까 못 도와드립니다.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다.
뭐? 네가 도대체 무슨 권리로 그렇게 말해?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님, 남편이 번 돈은 우리 가정을 위해 써야죠. 시누이 결혼 자금은 시누이가 알아서 해야죠. 그 순간 시어머니는 헛웃음을 지으며 말했다.
야, 너 진짜 도둑년이구나. 우리 집 아들이 돈 버는 걸 네가 다 가져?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남겼다. 어머님, 남편이 원해서 저랑 결혼한 거예요. 남편이 우리 가정을 지켜야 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요. 결국 시어머니는 그 이후로 나에게 돈 얘기를 꺼내지 않았다.
당신은 단호하고 독립적인 성격입니다. 하지만 너무 차갑게 선을 그으면 관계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D를 선택한 당신.
나는 조용히 웃으며 시어머니를 똑바로 바라봤다. 어머님, 저희 돈 문제는 저희가 결정합니다. 순간 거실이 얼어붙었다.
뭐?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저희 가족이 아니라 시누이 결혼 자금이잖아요. 그럼 저희한테 요구하시면 안 되죠. 시어머니는 입술을 깨물며 말했다.
며느리가 뭘 그렇게 따지냐?
나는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던졌다. 저희 가정이 우선이에요. 앞으로 이런 요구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순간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당신은 강한 결단력을 가진 사람입니다. 하지만 너무 강한 태도는 반발을 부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은? 그리고 만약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다른 길을 선택하셨을까요? 댓글로 당신의 선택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충격적인 이야기로 찾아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숨겨진 성격을 찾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